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다른 사람의 삶을 봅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그렇습니다. 화면을 켜면 누군가는 이미 어딘가에 도착해 있고 누군가는 원하는 것을 이루어낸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질문이 시작됩니다. 나는 왜 아직 여기일까? 왜 나는 저 속도가 아닐까? 같은 시간을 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 이 질문은 특별히 뒤처진 사람만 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앞서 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사람도 어느 순간엔 반드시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비교는 실패한 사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비교는 살아있는 사람의 본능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비교 그 자체가 아니라 비교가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끌고 가느냐에 있습니다. 비교는 처음엔 동기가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기준이 되고, 기준이 되면 결국 정체성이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나는 남보다 어디쯤인가 로 바뀌는 순간 삶은 조금씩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성경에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에게 질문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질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비교였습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그때 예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은 차갑지 않습니다. 무시도 아닙니다. 이 말에는 아주 깊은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길과 너의 길은 다르다. 그 사람의 속도와 너의 속도는 다르다. 그리고 그것은 문제가 아니다. 예수는 비교의 질문을 꾸짖지 않고 질문의 방향을 바꿉니다. 남을 향해 있던 시선을 다시 자기 삶으로 돌려놓습니다. 우리는 종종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되지? 라고 묻지만 정작 더 중요한 질문은 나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입니다. 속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시작점도 다르고 주어진 환경도 다릅니다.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각자 다른 지형 위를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교는 이 모든 차이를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하나의 기준만 남깁니다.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마음을 본다. 여기서 말하는 마음은 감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방향, 선택, 태도, 그리고 중심입니다. 세상은 결과를 보지만 하나님은 과정을 살아내는 중심을 봅니다. 눈에 보이는 성취가 늦어도 방향이 바르다면 그 걸음은 의미가 있습니다. 속도가 느려도 멈추지 않고 있다면 그 삶은 결코 뒤처진 삶이 아닙니다. 비교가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이유는 비교가 현재를 무가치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직이라는 단어가 이미 늦었다로 바뀌는 순간 삶의 에너지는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러나 삶은 도착지가 아니라 진행 중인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자리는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과정의 한 장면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자신과 비교하는 것은 지혜가 없다. 왜일까요? 사람은 자기 자신을 가장 정확히 알고 있는 존재이면서도 가장 가혹하게 평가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남의 하이라이트와 자기 자신의 전부를 비교합니다. 이 비교는 언제나 불공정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늘 마음의 소모입니다. 예수의 말은 단순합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은 종교적인 요구 이전의 삶의 초대입니다. 남의 인생을 따라가느라. 자기 삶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초대. 이미 주어진 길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의 속도를 부러워하며 자기 걸음을 멈추지 말라는 초대입니다. 비교를 멈춘다는 것은 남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비교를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질문이 바뀝니다. 왜 나는 이렇지? 에서 나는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로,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되지? 에서 나는 지금 어떤 방향을 선택하고 있는가로. 삶은 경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인생에는 단 하나의 코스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달리고 누군가는 천천히 걷습니다. 누군가는 일찍 도착한 것처럼 보이고 누군가는 아직 길 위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누구든 혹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있다면 그 생각을 조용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남들보다 늦은 것 같아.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나는 왜 아직 확신이 없을까? 그 질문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방향을 조금 바꾸면 좋겠습니다.
남을 향한 질문을 자기 삶을 향한 질문으로, 그리고 그 질문 끝에서 이 한 문장을 기억하면 충분합니다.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그 말은 지금도 여전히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속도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조용히 붙잡아 줍니다. 비교하지 않아도 되는 삶, 조급하지 않아도 되는 걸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의미가 있는 하루, 그것이 이 이야기의 끝이며 동시에 시작입니다.